안녕하세요. 오토 튜닝샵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튜닝은 코란도 투리스모 4인승 캠핑카입니다. 먼저 침상 색상입니다. 연브라운색 매트를 사용하여 쿠션감을 주었습니다. 매트 색상은 고객님의 취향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좌측 사이드 수납장입니다. 좌측에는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과 접이식 테이블이 설치되었습니다. 우측 사이드 수납장입니다. 우측에는 벽면을 나무로 마감을 하고 걸이식 테이블 레일을 설치하였습니다. 침상 뒤쪽에도 걸이식 테이블 레일이 설치되었습니다. 외부에서 간단하게 식사나 독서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침상 수납 공간입니다. 좌식이 가능한 선에서 최대한 넓은 수납 공간을 확보해 드렸습니다. 침상 연장 접이식입니다. 슬라이딩 레일을 이용하여 침상 연장이 가능합니다.
슬라이딩 레일 침상 연장을 사용하면 2열을 편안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차량 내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걸이식 테이블입니다. 창밖을 바라보거나 마주보고 테이블을 사용이 가능합니다. 간단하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침상 크기는 성인이 앉거나 누워도 불편함이 없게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상 오토튜닝샵 코란도 투리스모 4인승 캠핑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